아침밥 대신 이걸 먹으면 혈관이 청소되는 음식 3가지. 이 3가지 음식은 실제로 의사들이 추천하는 혈관 청소 식품으로 매일 아침 챙겨 먹으면 혈관이 1급수처럼 맑아진다고 합니다. 어떤 음식일까요? 첫 번째, 귀리입니다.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관 벽에 기름때가 끼는 걸 막아줍니다. 특히 아침에 따뜻한 오트밀로 먹으면 포만감도 오래갑니다. 두 번째, 호두입니다. 호두 속 오메가3 지방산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전이 생기는 걸 억제합니다. 단, 하루 4알만 과하면 오히려 칼로리가 높아집니다. 세 번째, 토마토입니다. 토마토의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혈관을 젊게 유지하고 노화를 늦춰줍니다. 기름에 살짝 익히면 흡수율이 2에서 3배 높아집니다. 매일 아침 귀리 한 그릇에 호두 몇 알, 토마토 하나만 챙겨도 혈관은 깨끗해지고 피는 맑아집니다. 오늘 아침 혈관 청소 시작해보세요.